안녕하세요. 디지로그 에디터 비스타입니다. 구월에 출시가 예상되는 아이폰 십오에 탑재될 a seventeen bionic 칩 성능 점수라는 한 팁스터의 트위터 글이 올라와서 소개해볼까 합니다. 아이폰 십오 칩 성능 위주의 주요 변화와 끝으로 좋지 않은 소식 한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슈림프 애플 프로가 게시한 자료에 따르면 아이폰 십오에 탑재될 a seventeen bionic 칩 성능은 Geekbench 파이브 기준 single core 이천삼백십칠, multi-core 육천칠백오십, Geekbench 식스 기준 single core 삼천십구, multi-core 칠천팔백육십이라고 했습니다. 이렇게 성능 점수만 보면 어떤 수치인지 가늠하기 어려우니 이전 세대를 기준점으로 Geekbench 점수를 살펴보겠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가장 최신 아이폰인 아이폰 십사 프로에 탑재된 a sixteen bionic 칩의 성능 점수는 Geekbench 파이브 기준 single core 천팔백팔십칠, multi-core 오천사백오십오, Geekbench 식스 기준 single core 이천오백사, multi-core 육천삼백십사입니다. 이전 세대인 아이폰 십삼 프로에 탑재되었던 a fifteen bionic 칩도 살펴보면 Geekbench 파이브 기준 single core 천육백구십팔, multi-core 사천육백팔십오, Geekbench 식스 기준 single core 이천이백오십, multi-core 오천삼백팔십삼입니다. 해당 성능 점수만으로 성능 향상 정도를 평가하기는 어렵겠지만 단순히 수치만 보더라도 a fifteen에서 a sixteen으로 변화할 때보다 a sixteen에서 a seventeen으로 변화할 때 성능 점수 향상폭이 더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점수 상승률을 계산해보면 Geekbench 식스 기준으로 a fifteen에서 a sixteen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single core가 약 십일 퍼센트 상승했고, 해당 루머 a seventeen 성능 점수로 a sixteen에서 a seventeen으로 업그레이드 된다면 Geekbench 식스 single core는 약 이십일 퍼센트 상승이 예상되는 거죠. 유출자는 어느 정도 가려가면서 판단하라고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출처가 어디이며 실제 a seventeen 칩을 통해 성능 검사를 한 수치인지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렵겠지만 이게 실제 테스트기 측정이 맞다면 꽤 놀라운 성능 향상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최근 엠투 칩과 a sixteen 칩의 경우 소비자 기대에 못 미치는 성능 향상으로 애플이 고전하고 있는 듯 보였는데 티에스엠씨 삼 나노 공정 양산이 시작되면서 기대 이상의 성능 향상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a seventeen 칩의 성능 향상은 칩 설계 개선을 통한 향상도 있겠지만 삼 나노 공법이 적용되는 데서 오는 성능 향상 효과가 큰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말인즉슨 기존 오 나노 칩 대비 삼 나노 칩의 성능이 월등히 좋아진다는 점에서 삼 나노로 제작되어 맥과 아이패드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는 엠쓰리 칩 성능이 전작 대비 큰 폭으로 향상될 수 있음을 시사하기도 합니다. 스냅드래곤의 맹추격으로 애플의 독주가 끝났다는 추측이 많았는데 삼 나노 시대는 시장 점유율을 놓고 싸우는 새로운 전장이 될 전망입니다. 삼 나노 공법에 따른 칩 성능 향상뿐만 아니라 아이폰 십오에서 기대되는 주요 변화로 램 용량 업그레이드에 대한 의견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확인된 바에 의하면 프로 모델은 팔 기가, 일반 모델은 육 기가 램이 탑재될 것 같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. 성능 향상에 램 용량까지 늘어난다면 체감 성능 향상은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. 또한 유럽연합의 충전 포트 표준화 법안이 승인된 점과 최근 유출된 캐드 이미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듯이 usb-c 포트 탑재는 기정사실화된 것 같습니다. 정리해보자면 아이폰 십오에서 핵심이 되는 예상 주요 변화는 삼 나노 공법의 a seventeen
칩, 프로 모델 램 팔 기가 usb-c 포트 탑재입니다. 그 외에 물리적 포트에서 solid state 버튼으로의 전환, 울트라 모델 추가, 최상위 모델 잠망경 렌즈 추가, 티타늄 소재 사용 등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최근 몇 년간의 아이폰 세대 업그레이드 중 가장 큰 변화가 예상되는 모델임은 분명해 보입니다. 하지만 좋은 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아이폰 십오에서 큰 가격 인상이 있을 것이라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역대급 하드웨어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삼 나노 공정으로 제작되는 칩의 가격 인상폭이 상당하다고 합니다. 미국 기준으로는 몇 년간 가격을 동결하고 있었는데 이번 아이폰 십오에서는 가격 인상을 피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. 아이폰 십사 발매 당시 고환율로 국내 아이폰 판매가가 꽤 높게 책정되었었습니다. 추후 금리 동결이나 인하로 연준의 스탠스가 전환되어 달러 선호 심리가 약화되면 환율이 적정 수준으로 안정화되면서 국내 판매가가 조금 인하되지 않을까 기대했었는데 아이폰 십오 가격 인상은 씁쓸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. 현재 수준보다 환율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자체 판매 가격이 인상되기 때문에 현재 수준 이하의 판매가는 기대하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아이폰 십오에 탑재될 a seventeen bionic 칩 성능을 중심으로 아이폰 십오 주요 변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역대급 하드웨어 업데이트가 기대된다는 점은 좋은 소식이지만 그에 따른 가격 인상은 피할 수 없다는 점에서 양면성을 가진 소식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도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독해주시면 최신 IT 리뷰, 정보 사용 팁을 빠르고 쉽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디지로그 에디터 비스타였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